아무리 개인이 조심하고 잘 관리하는 이런 것에만 우리가 되지 않아요. 이건 물론 중요하죠. 그런데 사회 전체가, 공동체가 함께 노력하고 지켜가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이죠. 어떤 물의 썩음, 우리가 한쪽 부분만 깨끗하다고 해서 마실 수 있는 물이 아니에요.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가 썩기 시작하면 이제 전체가 썩어버리는 것이죠. 부패돼 버리고 말아요. 그래서 우리가 전체가 깨끗해져야지, 이쪽 한 부분만 깨끗해졌다라고 해서 물이 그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오늘 사순절 묵상 13번째 건강한 삶의 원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출애굽기 15장 26절의 말씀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홍해 바다를 건너요. 그리고 이제 광야에서 처음 만난 시련 또는 도전, 이것은 마실 물이 없다는 것이에요. 걸어가도 걸어가도 마실 물이 없는 거예요. 타는 목마름 끝에 물을 만났어요. 와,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써서 마실 수 없었다. 원어적인 의미는 부패가 되어서, 오염이 되어서 마실 수가 없었다. 오염된 물인 거예요. 그러니 그것이 얼마나 쓰겠어요. 먹으면 탈이 나는 거예요. 바닷물을 먹을 수 없는 것처럼, 마실 수 없는 것처럼 이 물을 마실 수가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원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모세에게 한 나뭇가지를 물에 던져 넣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자 먹을 수 있는 물로 오염된 물이 이제 정화가 되고, 그러는 가운데 이제 마실 수 있는 물로 이제 변해된 거예요. 이제 정화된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이 마실 수 있는 물을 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바가 있어요. 무엇일까? 이건 우연히 일어난 게 아니잖아요. 이 사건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가운데 그들에게 뭔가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들에게 가르침의 기회로 삼으신 거예요. 이것은 먹는 문제, 마시는 문제, 이거죠. 오염된 물, 먹을 수 없는 부패된 물을 우리가 마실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물이, 마실 수 없는 물이 그들에게 원망이 되었던 것처럼 그들 속에서 이 건강한 삶, 건강한 사회, 건강한 공동체, 이것을 그들에게 알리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었죠. 출애굽은 이스라엘 민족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어요. 이것은 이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서 이제 만물이 다 상함을 입었잖아요. 타락했어요. 그래서 만물의 회복으로 가는 이런 길목 가운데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드러내는 이런 통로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신 것이죠. 율법은 이런 해방 공동체에게 주어진 건강한 삶의 원리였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가 400년 동안 노예되었던 애굽에서 나옴으로 인해서 이제 그 해방 공동체가 율법을 가지고, 이 율법은 건강한 삶의 원리죠. 이 원리에 따라서 살아가도록 그들을 부르셨어요. 아무리 개인이 조심하고 잘 관리하는 이런 것에만 우리가 되지 않아요. 이건 물론 중요하죠. 그런데 사회 전체가, 공동체가 함께 노력하고 지켜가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이죠. 어떤 물의 썩음, 우리가 한쪽 부분만 깨끗하다고 해서 마실 수 있는 물이 아니에요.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가 썩기 시작하면 이제 전체가 썩어버리는 것이죠. 부패돼 버리고 말아요. 그래서 우리가 전체가 깨끗해져야지, 이쪽 한 부분만 깨끗해졌다라고 해서 물이 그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애굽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 속에서 보면 애굽은 굉장히 풍요한 농산물의 산지였어요. 근데 이 애굽은 이 피라미드라고 하는 이걸로 상징되는 불평등함이 그 근간이 되는 사회예요. 이 피라미드. 이것은 계속해서 우리가 상층부의 크기 작은, 그러나 밑에가 굉장히 넓은 이런 어떻게 보면 불평등함의 구조로 되어 있는 거죠. 많은 노동자의 이런 노동으로 인해서 상위층에 있는 사람은 거저먹는 이런 것이죠. 그래서 노예 노동에 의해서 유지되고 억압되고 착취되는 이런 사회가 애굽이었어요. 하나님은 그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잖아요. 그리고 이 애굽이 아닌 이 억압과 착취, 노동의 착취에 의해서 만들어진 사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리신 율법으로 인해서 건강한 삶을, 공동체를 만들어가도록 이끄시는 그런 하나님이셨어요. 이 정결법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단순하게 위생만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먹을 것과 먹을 수 없는 이런 위생의 문제만이 아니라 이 정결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위생을 위해서, 나의 막 이득을 위해서 얼마든지 막 속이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먹을 수 있는 이런 정도, 이것을 남도 먹게 하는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위생만인 것이 아니라 전체 공동체를 바라보게 하는 이게 이제 정결법이에요. 그리고 이 탐욕의 절제가 없으면 우리가 불량품을 팔고 불량식품을 파는 것, 나만 안 먹으면 되지 이거잖아요. 근데 전체 사회가 같이 부패되는 거죠. 그래서 탐욕의 절제, 위생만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탐욕의 절제, 이 먹거리 문제, 먹거리 문제가 가장 탐욕의 문제에서 가장 잘 드러나잖아요. 우리가 한국 사회의 바해 속에서 이 불량품, 불량식품 이런 것이 얼마나 많았어요. 율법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이 사회법, 평등한 사회, 약자의 권리가 보호받고 보장되는 이런 사회를 가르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이 공동체는 약자가 보호되는, 그리고 그들에게 있어서 이 공동체 안에서 그들을 지키는 이런 것이 보장되는 이런 사회, 이런 것이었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가진 자가 그들에게 나누어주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흘려보내는 이런 부분, 이것이 이제 율법에 의해서 우리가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나만 부자이기만 하면 되는 이런 것이 아니라, 이것은 이제 결국에는 사회 속에서 어딘가는 고통당하고 어딘가는 썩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성공과 출세라고 하는 이런 과도한 경쟁 속에서 스스로가 상하게 되고 결국에는 누구와도 이야기할 수 없는 대화의 단절, 이런 외로움, 이런 인간의 피폐해짐을 통해서 느끼는 피로사회, 이것이 우리가 지금 있는 이 사회, 피로사회죠. 너무나 지친 거예요. 외로움 속에 사로잡혀 있어요. 다 무한 경쟁 속에서 누구도 친구가 되지 못하는 이런 피로 사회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죠. 이 리시 멘찬다라고 하는 이 박사가 이 테드 강연에서 환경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무엇이 우리를 아프게 하는가라고 하는 이 주제를 가지고 강의를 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 생활과 노동 환경이 우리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 이것에 대해서 의사와 병원에 의해서 통제되는 처방과 치료보다 5배 이상 크다. 그러니까 생활과 노동 환경, 이것이 우리 가운데 미치는 영향이 병원에서 아무리 좋은 약을 먹고 치료를 해도 그것보다 5배 이상의 심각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병원에서 또는 약으로 다 치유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나 공원 같은 녹색 공간, 이것의 노출이 심장병 발병을 획기적으로 낮춘다. 그만큼 이 노동 환경이나 생활 환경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했어요. 하나님께서 이 꿈꾸는 출애굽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이 건강한 삶의 원리를 배우고 익히는 사명으로 부름받았음을 분명히 보여줬어요. 오늘 이 사회, 이 공동체를 건강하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부름받은 우리가 마땅히 해결해야 될, 어쩌면 우리가 함께 관심을 갖고 기도해야 될 우리의 또 하나의 사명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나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보다 넓게 공동체를 바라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삶의 원리예요. 오늘 우리가 특히 영적인 먹거리, 육적인 먹거리뿐만 아니라 영적인 먹거리가 많이 오염이 돼 있잖아요. 이단 사이비 얼마나 많아요. 그런 가운데 우리가 영적인 먹거리를 기억하는, 그래서 건강한 영적인 먹거리, 이것도 이 시대에 우리의 사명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이 사순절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이 먹거리라는 문제, 탐욕과 직결된 이런 부분 속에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건강한 먹거리, 건강한 삶의 원리, 건강한 사회, 오늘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관심이 이제 주님을 통해서 나에서 넘어서 공동체를 바라보는, 그리고 사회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